오빠 한잔하세요.
그래.
오빠.
맛있다. 자, 오늘 온 곳은 동촌입니다. 이쪽으로 가면 망우당 공원, 그 다음 인터블 가는 곳이고요. 이 반대쪽 오늘 온 곳은 여기입니다. 구독, 좋아요. 이제 10만 가야지. 네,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남바완 채널 심뽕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동촌유원지에 있는 소고기집에 왔습니다. 여기는 제가 한 두 번, 한 세 번 정도 왔던 집인데 일단 뭐 시설 괜찮고요. 그리고 고기 맛도 좋아요. 분명히 더 저렴하고 또 고기 질도 좋고 그런 곳도 분명히 많겠지만 이런 곳도 있구나. 대구 오면 동촌유원지라는 곳에 가면 이런 곳도 있구나 하는 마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부터 저는 소주와 그 다음에 소고기 양껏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아, 나왔습니다. 요건 등심하고 갈비살하고 같이 나오는 거고요. 16,000원입니다. 1인분에. 1인분에 100g이고요. 때깔 좋네. 아, 한 잔 먹어야지. 자, 하나 먹어볼게요. 뭐 당연히 맛있지, 소고기인데 뭐. 이건 갈비살이고 등심. 전 개인적으로 갈비살보다 등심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짠! 지기네. 자, 고기를 두 개, 한 개 말고 두 개. 두 개 딱 해서 여기 백김치에다 같이. 아우, 소주 너무 많이 탔다. 씨. 갈비살만 따로 먹는 거랑 등심만 따로 먹는 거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요. 같이 씹으면. 좋아, 좋아.
구독자 서비스.
아, 고맙습니다. 아, 잘 먹을게요. 야, 서비스로 육회 나왔어요. 육회. 제가 여기 그냥 진짜 아무 예약도 없이 그냥 왔거든요. 근데 입구 딱 들어오는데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구독자입니다 인사하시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인사만 하고 고기 먹고 있었는데 이 서비스라고 이렇게 딱 육회도 또 주시네요. 아, 구독자 10,000명 넘으니까 이런 좋은 날도 있네요. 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자, 이 육회 이거는 서비스로 주신 건데 가격표 보니까 250g에 4만원 정도 하네요. 근데 이거 몇 g인지 모르겠지만 뭐 그람수가 중요하겠습니까? 잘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이 식감. 탱글탱글한 식감. 서비스로 뭐 이렇게 음식을 하나 주셔서 좋고 이런 걸 떠나서 사람이 가장 기분 좋을 때가 사람을 알아봐 줄 때잖아요. 3개 더 주문했습니다. 등심하고 갈비살 3개 더 주문했어요. 여기는 가격이 점심때 오면 더 가격이 싸요. 같은 건데 점심때 오면 3,000원 쌉니다. 아, 난 여기 요 노란색 요 부분이 제일 맛있어. 등심. 꼬들꼬들 제일 좋아. 요게 제일 맛있어. 등심은 요거 꼬들꼬들한 거. 이 식감. 진짜 이 소금하고 이 소고기하고 만났을 때 궁합이 정말 좋잖아요. 다른 쌈 살 필요도 없고 소고기는. 이제 이 쫄깃쫄깃한 이건 뭐냐면 이제 좀 배가 부를만 할 때 더 식감을 더 이렇게 일으켜가지고 이 고소한 맛을 계속 불어 일으키면서 속에 위장에다가 기름칠을 싹 해줘가지고 술을 계속 마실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같아요, 소고기는.
오빠 한잔하세요.
그래. 찌개네.
오빠.
맛있다. 비계랑 딱 이 부위가 제일 맛있어. 개고소하다. 자, 차돌박이도 주문을 했어요. 차돌박이 100g에 13,000원. 100g에 13,000원 되겠습니다. 일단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냉동, 무한리필 그런 데하고는 때깔부터 달라요. 오늘 완전 기름으로 샤워한다. 소기름. 우후. 요 기름진 녀석. 요 나란히 누워있는 갈비살 등심 차돌박이. 난 너로 결정했어.
오빠 한 잔 받으세요.
그래, 이 녀석.
자, 이제 차돌박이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차돌박이는 생긴 거는 다 비슷한데 우리가 흔히 아는 그냥 가격이 저렴한 차돌박이 집하고 다른 게 뭐냐면, 일단 처음에 냉동 상태에서는 두께가 비슷해 보이지만 구우면 요렇게 얇아지고, 이걸 먹으면은 씹는 게 달라요. 그러니까 안 씹히는 고기를 억지로 막 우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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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는 게 아니라 딱 적절한 정도의 아주 고소한 기름기 있는 그런 맛으로 먹을 수 있는 게 차입니다. 차이. 차돌박이하고 밥하고 딱. 자, 그 다음에 비빔냉면. 요런 거는 갈비살하고 먹어줘야 돼. 맛이 있다. 아우. 대접이하고 참기름하고 고추장을 좀 달라 그랬어요. 왜냐면 육회가 너무 많이 남았어. 그래서 사실 오늘 고기를 구워 먹으러 왔는데 하이라이트가 이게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밥을 반 정도 딱 넣어주시고요. 남아있는 육회를 양껏 때려 넣어주세요. 참기름, 고추장 딱 넣고, 원래 육회 양념이 되어 있는 상태에 육회를 양껏 넣고 밥 반 공기, 그 다음에 육회 반 공기 반반. 육회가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니라 원래 메인이 육회인 것 같은 느낌. 반갑다, 육회야. 말하는 시간도 아깝다. 빨리 먹어. 빨리 먹어야지. 와! 진짜 맛있다. 여기 지금 미나리하고 야채가 살짝 올라가 있는데, 미나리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데 거의 뭐 척추의 역할, 맛을 그대로 막 딱 기립시켜주는. 와, 지린다, 지려. 오늘도 구독 이벤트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아, 사장님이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가서 여쭤보고 했는데 다행히 또 그때 딱 깨어나셔가지고 부탁드리니까 구독 이벤트 선뜻 응해주셨어요. 왜냐면 지금 저를 구독하고 계시니까. 자, 그래서 구독 이벤트 참가하실 분들은 가장 중요한 게 구독, 좋아요 누르시는 건 필수고요. 그 다음에 구독, 좋아요 정보를 공개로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.
내 채널 누르시면 밑에 나와요. 그 중에 세 개 중에 위에 거 두 개를 하얀색 종으로 구독과 그 다음에 좋아요 정보를 공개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설정이 돼 있어야지만 당첨됐을 때 선물 받으실 수 있어요. 자, 그럼 오늘 퀴즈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집은요, 점심, 저녁 가격이 다르거든요. 오늘 제가 먹은 갈비살, 그 다음에 등심, 이게 점심 때는 얼마고 저녁에는 얼마, 요 가격 차이가 있거든요. 과연 점심과 저녁의 가격 차이는 얼마일까요? 이게 문제입니다. 정답 아시는 분은 밑에 댓글에 정답과 이메일 남겨주시면 되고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바이바이.